안녕하세요. 오늘 지안케 시노부로 돌아왔습니다. 지안케 시노부 레진으로 돌아왔는데요. 어, 제, 저는 사실 이거를 처음부터 예약을 하진 않았어요. 예약을 하진 않고 사실 얼굴이 좀 이 박스에 그려져 있던 좀 약간 눈 사이가 먼 그런 시노부 같지 않은 시노부 얼굴이었는데 지안케에서 막판에 수정을 해줘가지고 진짜 딱 시노부, 누가 봐도 시노부의 완벽한 얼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딱 보고 어, 그 구매 대행에서 막판 다섯 채 안에 들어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박스는, 박스 크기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어바트 네즈코랑은 박스 크기 차이가 많이 있어요. 어바트는 좀 컸는데 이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뭐 집에 놔둬도 그렇게 부피를 차지하지 않을 만큼의 박스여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꺼낸 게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여기 지안케 마크 있고요. 구성 바로 열어서 볼게요. 네, 구성은 일단 베이스, 베이스입니다. 물 파츠 되게 잘 됐죠? 표현이. 여기 가운데 시노부로 끼는 겁니다. 그 보시면은 여기 코초 시노부라고 써져 있고 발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양호하고요. 깨진 곳은 없네요. 그리고 짠! 정말 깨지기 쉬울 것 같은 시노부 칼. 칼에 살짝 나비까지 달려있는 시노부 칼. 이렇게 한자도 잘 써져 있습니다. 이것도 제품 양호합니다. 그리고 코초 몸. 몸통이, <laughs> 몸통 한번 볼게요. 짠! 여기가 그 끼는 곳이고, 네, 뭐 따로 조립해야 될 부분은 뭐 얼굴 그것만이고, 색감 항오리도 되게 잘 표현했네요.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뻐요. 어, 음, 나쁘지 않네요. 손은 아까 끼는데 따로 파츠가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귀살대 써져 있습니다. 괜찮네요.
그리고 짜잔! 파츠. 아, 파츠. 어, 파츠죠. 어, 파츠. 칼집. 허리춤에 차는 칼집인 것 같아요. 꽂는 데가 어, 네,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 이게 코초 나비들인가 봐요. 나비들이 총 다섯 개네요. 이렇게. 근데 후기를 보니까 이 부분이 잘 안 끼워진다고 해가지고 아예 이쪽에서 블루택이라는 이 접착제를 넣어줬네요. 넣어서 붙이라고. 일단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블루택을 쓰던지 해볼게요. 그리고 대망의 얼굴. 얼굴 진짜 중요해요. 전 헤드 되게 중요시하게 보거든요. 사실 이것도 안 가려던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굴이 너무 안 닮아서 안 가려고 했는데 보이시나요? 짠! 얼굴 되게 잘 나왔죠? 크, 얼굴 진짜 예뻐요. 어떡해! 얼굴 진짜 예뻐요. 제 최애, 여캐 중에 최애 시노부. 너무 예쁘죠? 너무 잘 표현돼가지고 진짜 마음에 드네요. 진작 좀 이렇게 내주지. 그럼 제가 예약을 빨리 했을 텐데. 네. 어, 이렇게 돼 있고 아까 그 몸통 쪽에 팔 부분 깨진 곳 없이 아주 잘 왔네요. 네. 그리고 이번에 코초, 지안케 코초 시노부는 이 파츠 물밑 배경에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유에스비 이것도 하나 넣어줬네요. 일단 한번 켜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항상 사면 들어있는 명패까지. 짠! 이렇게까지 같이 넣어줬습니다. 한번 빨리 조립이, 조립, 아니, 조립을 해볼까요? 자, 아까 보여드린 대로 파츠 카메라를 조금 더 조정을 하면 이렇습니다. 파츠 이 부분을 이렇게 딱 꽂으면은 허리춤에 칼집 들어가고요. 이게 완전히 꼭 안 껴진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네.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laughs> 일단 한번 껴볼게요. 그리고 팔. 약간 자석처럼 그때 네즈코처럼 그렇게 들어가네요. 어, 이렇게 쑥. 바로 이렇게 쑥 들어가네요. 쑥 들어가고 대망의 얼굴 쏙. 생각보다 조립은 쉬운데 이제 나비가 다들 되게 조, 그러니까 고정이 안 된다고 그래서 지금 되게 걱정돼요, 사실. 걱정을 안 하고 있는 척하지만 굉장히 걱정됩니다. 여기가 부러지지 않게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꽂아야 될까요? 이렇게 잘 보시면 파츠마다 구멍이 있네요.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잘 안 꽂아지긴 하네요. 그렇지만 저는 그냥 블루택을 쓰지 않겠습니다. 접착제를 쓰지 않고. 보니까 하오리에도 이렇게 나비가 들어가네요. 아, 이거 안, 안 쓰면은 좀 불안하긴 하네요. 한번 최대한 조심히 껴볼게요. 이쪽인가? 짠! 거의 약간 걸쳐놓는 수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살짝. 그리고 또 들어가는 곳이 음, 네, 이렇게인가 봐요. 그거 더 들어갈 곳이 있을까요? 레진을 따로 그때 말씀드린 대로 조립 그 그림이 없어가지고 이게 약간 상상을 하면서 맞추셔야 돼요. <laughs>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이 현상이구나. 저는 무슨 현상인지 몰랐어요. 와, 지안케 시노부 생각하시는 분들 이 나비 진짜 골칫거리네요. 그냥 거의 걸쳐두는 수준으로 두셔야 돼요. 아니면 아까 넣, 넣어준 블루텍 접착제를 쓰셔야 됩니다. 뭐 일단 살짝 저는 접착제를 안 썼어요. 전 접착제를 안 쓰고 살짝 거, 걸쳐 놓기만 했어요. 지금 정리 좀 하고, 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톡 치면은 나비가 호도도도독 떨어지면서 잘못하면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어떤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일단 그 전에 명패 한 번만 제가 꺼내볼게요. 네, 명패는 이렇게 고정시키면 됩니다. 완성! 네, 연결해서 딱 켰습니다. 어떤가요? 생각보다 너무 예쁘죠? 제가 레진을 이렇게 고집하는 이유가 레진에 가끔가다 이렇게 엘이디 기능이 피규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피비씨 피규어를 구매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아, 레진에 엘이디 기능이 딱 들어가 있는 거 보고 딱 뿅이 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부터 <laughs> 레진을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모으기, 모으기 시작했는데 와, 세상에 너무 예뻐요. 어떡할 거야.
진짜 최고네요. 저 사실 엘이디 예약된 거 빼고는 엘이디 바-, 돼 있는 거는 저 이거 처음이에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뒤쪽에 끄고, 이렇게 끄는 기능이 바로 딱 이렇게 누르면 딱 꺼지고 딱 키면 이렇게 켜집니다. 너무 예쁘죠? 네. 네, 오늘 이렇게 지안케 코초 시노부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지안케가 되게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실물을 보니까 진짜 잘 만드네요. 아, 끝장나게 만듭니다, 정말. 네. 어, 뭐 궁금하신 점이나 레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구매처 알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연락을, 연락이라기보다는 <laughs> 댓글로, 밑에 댓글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근데 제가 구매한 그 카페에는 이 지안케 시노부가 아마 예약이 다 끝나서 현재 그 현지에 남아있는 그 물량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제가 구매한 그 구매처에서는 어, 이제 구매할 수 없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뭐 제가 따로 그래도 궁금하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쪽에 가셔서 한번 문의를 한번 드려보는 것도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어, 제가 레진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속속들이 도착해오는 레진들 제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역캐들만 이렇게 잔뜩 와버렸네요. <laughs> 빨리 이제 렌고쿠랑 기유, 탄지로 빨리 이제 왔으면 좋겠네요. 네. 시노부 아직 매직큐브, 시, 매직큐브 시노부도 아직도 하나 더 와야 되는데 일단 이거부터 시켜봤습니다. 네. 어, 네. 오늘 이렇게 구매 뭐 양품으로 잘 왔고 깨진 것도 없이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궁금하신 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로 댓글 밑에 달아주세요. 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